지난 십삼 일 이충문화체육센터 실내체육관에서 제십이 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국민생활체육 전국 태권도대회가 열렸습니다. 국민생활체육 전국 태권도연합회 주관으로 열린 이날 대회에는 공재광 시장을 비롯한 우리시 관계자와 태권도연합회 관계자, 참가 선수 등 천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회선언에 이어 전년도 우승기 반환, 감사패 수여, 내빈들의 축사 순으로 진행됐으며 선수대표의 선서를 끝으로 대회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어 전국에서 모인 선수들이 겨루기, 품새, 태권체조, 가족품새 등 네 종목 스물세 개 부문으로 나눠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겨뤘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우리 시에서 이번 대회를 유치, 개최하게 돼 기쁘고 영광스럽다며 전국에서 모인 선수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태권도 동호인 시대를 맞아 모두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최선을 다해 임해줄 것을 당부하고 승부를 떠나 이번 대회가 소통과 화합의 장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